2018학년도 6월 21번입니다. 그래프의 분석처럼 처음에 좀 착각을 했다가 이제 결과적으로 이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뭐 0분의 0꼴인데 그걸 인수를 나누고 나서 또 0분의 0꼴이어서 또 인수로 그놈을 가져야 되고 뭐 이런 식의 문항이거든요. 근데 이런 문항 자체가 좀 오랜만에 등장하는 거라서 낯설게 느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문항의 난이도는 꽤 높은 편인 것 같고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처음에 이거가 뭐 0보다 클 때 작을 때 막 이런 식으로 나눠 보시다가도 여기 문제에서 결국 물어보고 있는 게 large f prime하고 large g prime만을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놈을 띄우셔가지고요. 얘는 지금 fx분의 f prime x고요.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large g prime은 gx의 sin x분의 앞에 거 미분하고 뭐 거기다 뒤에 거 미분한 거의 합. 이렇게 써놓고 이제 요놈들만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이런 생각이 안 들어서요. 처음에 뭐 fx가 뭐 어떻게 생겨야 되냐 뭐 이런 걸 고민하게 되니까 이쪽으로 먼저 들어와서 그냥 수식으로 풀면 되는 문제인데 이제 그 점이 좀 함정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요 놈만 먼저 다뤄볼게요. 뒤에 놈보다 앞에 놈을 정확하게 했으면은 뒤에 게 자동으로 될 텐데 x가 1로 갈 때 x-1분의 large f prime이 지금 fx분의 f prime x잖아요. 요 놈이 지금 3으로 간다고요. 로피탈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면 좀 편하고요. 로피탈을 안 쓰시는 분은 이제 인수를 몇 개 가지냐라는 걸 알아냈어야 되거든요. 결론을 먼저 얘기하면요. 여기서 fx를 뭘 잡아낼 수 있냐면 x-1의 3승을 인수로 잡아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에 뭐의 곱이다 이런 걸 알 수 있거든요. 그걸 확인해 보시면요. 일단 로피탈 안 쓰는 버전으로 가져가면 처음에 얘가 지금 0으로 가니까 분자가 0으로 가는 거죠. 분모도 0으로 가야 돼요. 맞죠? 분모도 0으로 가야 돼서 fx를 뭐 x-1에 뭐라고 쓸 수 있고요. 사실 저는 그 다음에 여기서 막 그래프 그리려고 들어가지고 망했었는데 일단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러면 다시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얘를 미분한 거니까 앞에 거 미분한 거에 뭐 뒤에 거 미분한 거 이런 식이 되죠. 그 다음에 그 상태로 다시 극한을 잘 보세요. 극한을 잘 보시면 여기는 x-1을 곱하는 거니까 분모 분자에서 x-1을 지울게요. 여긴 ax에 여긴 ax 더하기 x-1에 a prime x가 되죠. 근데 얘가 3이 되려고 하면요. 요걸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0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놈이 0이 아닌 극한값을 가지면은 얘가 3이 될 수가 없죠. 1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여기서 a-1도 또 x-1 인수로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0으로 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뭘 어떻게 쓸 수 있냐면 fx를 x-1의 제곱에 bx라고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걸 또 집어넣어 보시면요. 이걸 그대로 또 집어넣어 보시면 x가 1로 갈 때 여기 x-1의 f'(x인데 일단 분모 이거부터 쓰고요. x-1의 제곱에 bx, 여기는 미분한 거에다 x-1 곱해요. 이런 걸 한꺼번에 하는 게 틀리는 비결이죠. 여기가 2배 x-1의 제곱에 bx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 x-1의 3승에 b'(x가 되거든요. 근데 이 시점에서 보시면 여기서 얘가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얘가 제곱을 인수로 가지니까 뭐 여기는 딱 날아가서 2가 되고 여기는 여전히 x-1의 제곱을 지우고 나도 x-1을 인수로 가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0으로 가서 얘는 3이 되질 않고 2가 돼야 되거든요. 어떻게 되면요? bx가 0이 아닌 인수를 가지면요. 그래서 여기서 또 bx가 x-1을 인수로 가질 수 있다는 걸 알아서 다시 쓸게. Fx는 x-1의 cx다. 뭐 이런 걸 쓸 수 3승의 cx다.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요걸 집어넣어 보시면 요거는 이제 cx랑 상관없이 그냥 이 값을 3으로 결정해 주거든요. 그걸 확인해 보시면은 fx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요. 요 식에서요. 조금 멍청하지만 이렇게 바로 그대로 써볼게요. X가 1로 갈 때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f'이고요. G'인데 g'을 그냥 써볼게요. 그냥 얘는 gx의 sin x분의 여기에 앞에 거 미분한 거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한 거 이런 식이 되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x가 1로 가는 게 아니라 0으로 가는 거죠. 얘가 0으로 가거든요. 얘가 0으로 가고 여기서 gx가 0으로 갈 때 아닐 때를 또 나눠서 생각하긴 해야 되는데 얘가 0으로 가고 그래서 지금 얘가 0으로 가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거거든요. 지금. 아니지. 얘의 분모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fx분의 f'x가 돼가지고 아니 small f 얘분의 얘가 돼가지고 여기서 이 분모의 분모가 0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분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분모가 0으로 가야 된다는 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0으로 안 가도 사실 가능하긴 해요. 무슨 말이냐면 얘가 0으로 가는데 여기서 얘가 0으로 가는 경우도 생각할 수 있죠. 맞죠? 그러니까 얘가 0으로 가면은 근데 그때는 얘랑 얘랑 지워져 가지고 얘가 0으로 안 가면 하여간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놈 때문에 여기서 f0이 0이란 걸 알 수 있어서 이걸 합쳐가지고 fx를 이렇게 결정할 수 있고요. x-1의 3승의 x다 이렇게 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뭐 요령을 피워보시면 저는 이런 식으로 풀었는데 여기 남아있는 부분 중에서 어차피 이제 부정형을 가지는 놈은 이놈이 되고 sin x에 더하기 gx의 cosine x분의 gx가 남고요. 남아있는 부분 여기서는 fx분의 fx에 여기 f'x의 sin x가 되는데 이 부분은 그냥 1로 가거든요. 판단해 보시면요. 뭐 여기서 뭐 fx를 이 모양을 잡아가지고 집어 넣으셔도 좋고 뭐 여기서 얘가 또 f'으로 가니까 뭐 f' 분의 1로 가는 거죠. 뭐 그걸 판단해가지고 얘는 그냥 1로 가는 거거든요. 얘는 1로 가고요. 그래서 이걸 지우고 나면 얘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면 얘가 4분의 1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4분의 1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랑 똑같아요. 보세요. x에 0을 넣으면요. 여기서 지금 얘는 0으로 가니까 얘는 1로 가잖아요. 그럼 요게 1, <clears throat> 요 놈이 지금 1로 가야 되잖아요. 1로 가야 되는데 지금 4분의 1로 가거든요. 그럼 왜 그러냐면 얘가 이 상태로 이제 부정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G0이 0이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뭐 사실 여기서 아까 했던 것처럼 gx를 뭐 x에 뭐 ax라고 해놓고 또 집어넣고 지랄 해보시고 하면은 뭐 그런 식으로 해도 좋고, 아니면은 여기서 뭐 로피탈 쓰시는 게 사실은 더 보통인 것 같아요. 로피탈 쓰면 여기가 밑에가 막 갈라지니까 짜증나긴 하는데 로피탈 쓰는 게 보통일 것 같기도 하고요. 하여간 해보시면 뭐 gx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x3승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수를 계속 잡아가시면 x를 인수로 가진다. 또 얘가 x를 인수로 가진다. 또 얘가 x를 인수로 가진다. 이걸 알 수 있고요. 로피탈로 쓰시면은 fx, f0이, g0이 0이다. 그 다음 g'0이 0이다. 그 다음에 g2'0이 0이다. 얘를 알 수 있거든요. 뭐 이렇게 어떤 간에 이렇게 어떤 간에 어쨌든 간에 얘는 gx가 x3승이란 걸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fx는 이거고 뭐 gx는 이놈이 돼서 그 문제의 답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좀 복잡한 문항이어서, 복잡하고 좀 생소한 문항이어서 좀 어렵게 느껴졌을 것 같네요.